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모여라. 구독할 사람 여기에 모여 모여. 안녕하세요.
똥꼬입니다.
이야기 시작! 오늘은 중국으로 갈 거야. 야징 일 가고 갈 거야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그래.
사장님?
컴퓨터로 일하는 중.
누가 독한 거 나온다?
컴퓨터로 일하는 중. 헉! 사장님!
뭔가 너 그렇다?
왜? 이거 보세요.
올리면 안 돼. 올리는 거야?
어떡하지? 왜? 우리 어떡하지?
잠깐만.
괜찮아. 여기서 집에 가도록 모두. 네. 다 나간디. 이거 어떡하지? 아이야. 아니야. 중국 가야지. 빨리 가야지. 우와. 니하오, 니하오. 죄송합니다. 흐흐, 흑흑. 휴, 집 가야지. 더벅더벅. 이야기 끝인데요. 한 번 더 할게요. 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모여라. 구독할 사람 여기에 모여. 안녕하세요. 이야기 시작. 오늘은 중국어 갈 거야. 가야지. 일어나 일하고 갈 거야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그래. 컴퓨터로 일하는 중. 헉! 사장님! 왜? 이거 보세요. 어떡하지? 괜찮아. 여기에서 <laughs> 여기에서 집에 가도록! 모두. 네. 다 나간 뒤. 휴, 어떡하지? 아니야. 중국 가야지. 빨리 가야지. 와. 니하오, 니하오. 죄송합니다. 흑흑, 흑흑. 휴, 집 가야지. 더벅더벅. 이야기 끝인데요. 한 번 더 할게요. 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모여라.
자막 적응한 거야?
구독할 사람 여기 모여 모여. 안녕하세요. 이야기 시작. 오늘은 중국으로 바로 갈 거야. 야징 일 가고 갈 거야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그래. 컴퓨터로 일하는 중. 헉! 사장님! 왜?
이거 보세요. 어떡하지? 괜찮아. 여기서 집에 가도록. 모두. 네. 다 나간 뒤. 휴, 어떡하지? 아니야. 중국 가야지. 빨리 가야지. 우와. 니하오, 니하오. 죄송합니다. 흑흑, 흑흑. 휴, 집 가야지. 더벅더벅. 이야기 끝인데요. 응? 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모여라. 구독할 사람 여기에 모여 모여라. 안녕하세요. 이야기 시작. 오늘 중국으로 갈 거야. 바로 갈 거야. 야징 하고 갈 거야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안녕하십니까, 사장님. 사장님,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아, 그래, 왔구나. 그러면 넌 새우 비자니까 저기 앉으렴. 네. 컴퓨터로 일하는 중. 헉! 사장님! 왜? 왜? 이거 보세요. 어떡하지? 괜찮아. 여기서 집에 가도록. 모두. 네! 다 나간 뒤. 휴, 어떡하지? 아니야. 중국 가야지. 빨리 가야지. 우와! 니하오, 니하오. 죄송합니다. 흑흑, 흑흑. 흑흑. 자, 오늘은 비행기가 탑재하지 않아서 조금 아닐 수도 있는데요. 자, 여기 비행기 타시려고 하는 사람들 정말 죄송합니다. 괜찮아요. 응, 죄송합니다. 흑흑, 흑흑. 휴, 집 가야지. 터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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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벅. 이야기 끝인데요. 한 번 더 할게요. 이게 제일 마지막이에요. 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. 구독할 사람 여기로 봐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모여라.
안녕하세요. 이야기 시작. 오늘은 중국으로 가야지. 일어나고 일 가고 갈 거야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왔구나. 아, 그래. 컴퓨터로 일하는 중. 헉! 사장님, 사장님, 사장님! 왜? 왜? 아유. 왜? 여기 보세요. 어떡하지? 괜찮아. 여기서 집에 가도록. 모두. 네. 다 간디, 나간디. 휴, 어떡하지? 아니야. 중국 가야지. 빨리 가야지. 우와. 니하오, 니하오. 죄송합니다. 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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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. 휴, 집 가야지. 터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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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벅. 터벅, 터벅. 이야기 끝.